이제 진짜 끝인 것 같습니다. 대지진이 오게 되면 그 영향으로 후지산까지 폭발할 거예요. 한국에서 오십 년 전에 이미 예언을 했잖아요. 여기 일본의 한 점술가가 한국의 예언가의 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진 전문가인 아들을 통해 일본 지진의 현 상황을 알게 되었다며 이건 곧 닥칠 불행들의 예고일 거라고 주장하는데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도쿄에서 수십 년 동안 점을 보던 여성입니다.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점성술사가 호소키 카즈코인데 그분께도 많이 배웠고 친분이 있을 정도로 점술에는 일가견이 있죠. 손금을 보거나 이름풀이는 기본으로 하고 여러 점술 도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점을 봐주었습니다. 한창 잘 될 때는 오전부터 일을 시작해서 심야까지 일을 할 정도로 저희 가게는 문전성시를 이루었고 쌓여있는 지폐다발을 손에 쥐고 집에 돌아갈 때면 힘든 것도 몰랐습니다. 일본에서는 저처럼 점을 보는 사람들이 무척이나 많지만 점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고 각 신사마다 종이를 뽑아 점을 치는 행동 또한 자연스럽기 때문에 그야말로 실력 있는 점술가라면 부자가 되는 것은 아주 쉬운 일이죠. 저는 동네에서이지만 꽤나 이름을 날린 편이기 때문에 저희 가족들은 돈에 구애받지 않고 살 수 있었습니다. 저희 남편도 굳이 일을 하지 않고 아이들과 놀아주는 시간이 많았고 두 아들 또한 제가 벌어들인 수입으로 명문대학교까지 진학해서 큰 아들은 박사학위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지구과학에 관심이 많다면서 하늘을 보며 별자리를 보거나 땅을 판다며 삽을 가지고 돌아다니더니 지금은 지진 관련 전문가로 어떤 연구소에 들어가서 일하고 있죠. 저는 지진이 일어날 것 같은 순간을 점술적 판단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끔 아들의 연구를 구경하며 저의 생각을 과학적으로 접근해보고 싶었는데 아들의 연구가 워낙 복잡하고 어려워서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무슨 지진파에 탄성파에 레일리파 등 파동만 들어도 어지러웠거든요. 사실 저는 저의 점술 능력을 큰아들에게 전해주고 싶었고 대를 잇게 하고 싶었지만 그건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죠. 과학자로의 길을 가버려서 저의 말을 듣지 않으니까요. 이제는 점술을 과학으로 해석하기를 바랄 뿐이죠. 분명 점술은 일리가 있는 학문이고 인간의 직감이 과학보다 뛰어나다는 사실을 여러 번 증명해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둘째 보고 저의 일을 하라고 물려줄 수도 없었습니다. 작은 아들은 운동을 한다면서 매일 밖을 돌아다니더니 이제는 밖에서 어떤 운동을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 날은 헬스트레이너를 하더니 어느 날은 수영 강사를 하더라고요. 점을 통해 지레짐작으로 얘가 잘 지내고 있겠구나 생각할 뿐이죠. 둘째는 어차피 어린 시절부터 저의 곁을 떠나서 지낼 것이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리 문제라고 여기지는 않습니다. 사람의 운명은 어느 정도 정해진 것이라고 믿고 있고 아무리 바꾸려고 노력해도 특정 범위를 초월하기는 아주 어려운 법이잖아요. 일단 저의 아들로 태어났다는 것으로 인생의 범위가 정해졌다는 것이죠. 대통령이나 재벌 총수의 아들로 태어난 삶과는 인생에서 겪을 수 있는 상황이나 행동의 범위가 다를 수밖에 없으니까요. 역마살이 있는 저의 작은 아들에게서는 저 행동이 최선의 행동이고 부모된 입장에서 응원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물론 자식의 상황이 걱정이 되는 것은 사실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일본의 상황이 보통 상황이 아니잖아요. 최근 일본에서는 여러 차례 지진이 일어나고 있고 곧 닥칠 불행의 시작을 알리는 소리인 것 같아서 온 신경을 그곳에만 쓰고 있는 상황이죠. 벌써 몇 해 전부터 난카이 협곡의 지진은 예견된 상황이었지만 저의 생각보다 시기가 조금 앞당겨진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지진이 나고 일본에 큰 위험이 생긴다는 것은 익히 알고 있지만 지구온난화의 영향 때문인지는 몰라도 시기가 계속 빠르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지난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에 가나가와현이라는 도쿄 옆의 지역에서 규모 오 점 삼의 지진이 발생해버렸잖아요. 정말 그날 지진이 바로 터질 줄은 몰랐습니다. 물론 솔직히 저는 그 전날부터 무언가 이상한 기분이 들긴 했었습니다. 팔월 구일이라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미군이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한 날짜인데다가 무언가 알 수 없는 점개가 나와서 기분이 묘했거든요. 저는 원자폭탄이 투하된 지 벌써 칠십구 년이나 흘렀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생각에만 빠져 있었죠. 전쟁과 관련된 일이거나 또 북한이 일본 쪽으로 미사일을 쏘겠구나 생각만 했어요. 무엇보다도 저의 몸이 갑자기 불편해지고 마치 코로나에 재감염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기에 어떤 생각도 할 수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살면서 경험해본 적 없는 여름 오한과 근육 통증에 시달렸거든요. 그리고 다음날 저희 건물이 흔들리고 일부 금이 갈 정도의 상황에 이르자 이거였구나 싶더라고요. 얼른 큰 아들에게 연락을 해보니 요즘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사실만 전하더라고요. 그리고 지진 바로 전날에 일본 정부에서 이미 지진에 대한 예고를 했다고 했죠. 정부는 난카이 트러프에서 높은 진도의 메가지진에 대한 경고를 했고 그게 하필 그 다음 날에 일어나 버렸던 것입니다.
아들의 말에 따르면 난카이 트러프는 아주 좋지 못한 위치라고 하던데 지구에서 대규모의 해구형 지진을 일으키는 곳이라고. 일본이 운이 없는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거라면서요. 그리고 난카이 대지진은 백 년에서 백오십 년에 한 번 정도 일어나고 그 주기가 이미 넘어갔을 만큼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천구백사십육 년에는 진도 팔 규모의 쇼와 난카이 지진이 발생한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대지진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이 그 시발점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다죠. 아마 지진이 발생하게 된다면 도쿄는 물론이고 오사카 등의 일본 최고의 도시들이 밀집한 이곳 전체에 피해가 갈 것은 물론이고 대략적으로 최소 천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피해를 볼 것이 분명하다고 했습니다. 그 전에 홋카이도 쪽으로 이사를 간 사람들만 안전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 지역이 위험하다는 것은 저의 점괘에도 몇 년 전부터 나와서 알고 있었지만 아들의 말을 들으니 점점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마 일본인들이 많은 피해를 입는다면 한국 쪽으로 난민 신청을 하게 될지 모른다죠. 한국은 일본의 지진과 쓰나미가 몰려오더라도 아주 큰 피해를 입지 않을 거라는 예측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 한국에서 일본인들을 받아줄지에 대한 의문도 있습니다. 불과 얼마 전 일본 관료인 아소 다로가 말했듯이 한반도 유사시에 난민이 십만 명이 예상된다면서 그들이 무장 난민일지 모르니 경찰이 대응하거나 자위대가 대응하거나 사살하거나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망언을 해버렸잖아요. 제가 알기로 수많은 한국인들은 이러한 망언에 분노하고 있거든요. 저 또한 반대로 생각한다면 한국인들처럼 분노할 것 같습니다. 난민을 사살하다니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나요? 특히 한국은 일본인들의 조상이 살던 나라입니다. 일본인들은 과거 한국의 삼국시대 당시에 백제에 살던 사람들이 많이 내려왔죠. 지금의 천황도 백제인의 후손이고 일본 내 여러 고위 정치인들 또한 한국의 후손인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얼마 전 세상을 뜬 아베 신조 총리 또한 백제인의 후손이라고 하잖아요. 한국의 기술들을 받아들이면서 옛 일본이 발전했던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점술을 배우면서 한국의 사주나 역술 공부도 한 적이 있고 한국의 학문에 관심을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타너스님이라는 분을 알게 되었죠. 직접 타너스님을 만나뵌 적은 없지만 그분이 하신 말씀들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한국의 통일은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도 그분께 들었는데 저도 그렇게 믿고 있죠. 특히 타너스님이 돌아가시고 십이 년 후인 천구백구십오 년에 발생한 고베 대지진을 예언하신 적이 있는데 그때부터 정말 엄청난 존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베 대지진 직전에도 저는 지진에 대한 점괘를 파악하지 못했거든요. 그분은 사망자의 숫자와 피해 규모까지 아주 정확하게 예언을 했을 정도였는데 말이죠. 그리고 일본 열도의 침몰설을 예언한 적이 있는데요. 미래에는 일본 열도 삼분의 이가 침몰해버리기 때문에 살아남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국에 피난을 가게 될 거라고 했어요. 제가 아주 어린 시절부터 한국에 더욱 관심을 가진 이유가 이것 때문이고, 간단한 한글 정도는 몰래 익혀둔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제가 아무리 개개인의 점수를 볼 줄 알긴 해도 언제라고 콕 집어서 지진을 예언하기는 힘이 드는데, 이분의 예언은 저희 점술가들 사이에서도 일리가 있다고 믿어지거든요. 분명 어느 정도 규모의 지진이 날 것은 예측하지만 시기를 맞추는 일만큼은 꽤 어렵습니다. 저와 친한 점술가는 한국의 타너스님의 예언이 맞을 것 같다면서 미리 몇 해 전부터 한국으로 이민을 가서 살고 있기도 하죠. 그런데 이번 지진으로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일본 열도의 침몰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는 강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특히 이번에 바다가 솟고 땅이 꺼진다는 점괘가 보였는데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쓰나미까지 몰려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잠시 눈을 감았죠. 그런데 땅이 꺼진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진만이 끝이 아닐 것이라는 강력한 예감이 있었으니까요. 물론 저는 이번 지진도 무척 불안한 상황이지만 지진은 시작에 불과하며 바다와 불이 만난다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점괘에 당황스럽기만 했습니다. 바로 일본의 후지산 폭발이 일어날 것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후지산 폭발은 언젠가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하필 곧 있을 대규모의 지진이 후지산에 영향을 줄 상황이라는 것이 너무 뻔하잖아요. 심지어 점괘까지 땅이 꺼지고 바다와 불이 만난다고 한다면 확실해져 버린 일이죠. 벌써 십삼 년 전인 동일본 대지진 때에는 진도가 무려 구가 넘었었지만 이런 점괘가 나오지는 않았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땅이 솟아오르면서 질병이 생긴다는 것 때문에 무슨 일일지 고민했는데 결국 지진이 나면서 후쿠시마의 원자력 발전소에 피해를 입었잖아요. 원자력 발전소에서 수소 폭발과 방사능 물질이 배출되면서 근처에 있는 모든 동식물에 아주 해로운 영향을 끼쳤죠. 과거 우크라이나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사고 때처럼 아주 심각한 기형아와 돌연변이가 생기면서 질병까지 생길 상황이었기에 맞지 않기 바랐던 점괘가 맞아버린 불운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바다와 불이 만난다는 이상한 점괘에 무척 걱정이 되네요. 아들을 비롯한 여러 전문가들 또한 대지진의 여파로 후지산 폭발이 일어날 가능성이 무척이나 높다고 하잖아요. 후지산은 삼백여 년 전인 천칠백칠 년에 호에이 분화라는 대폭발을 한 적이 있고 최근 수상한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여러 정보들이 있죠. 후지산이 갑자기 대폭발하게 된다면 불과 삼 시간 만에 어마어마한 화산재가 도쿄와 주변 도시 전체를 덮쳐버리고 고속도로와 신칸센 철도 등을 가득 메우게 되면서 모든 도시의 기능은 순식간에 상실되어 버릴 것이죠. 또한 도시의 시민들은 숨쉬기 어려울 정도의 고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불과 하루 사이에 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화산재가 도시 전체에 쌓여버린다고 하니 건물 밖으로 나오기도 힘들어질 상황이 될 테죠. 계속 쌓인 화산재는 최대 삼십 센티미터가 쌓일 정도라고 하니 걷지도 못할 겁니다. 물론 그 전에 일어난 대지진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곧바로 겪을 문제이기 때문에 지진과 화산 피해 두 가지를 모두 겪고 살아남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타너스님은 일본 열도가 침몰되고 문제가 생기면 대부분의 대도시들이 침몰해서 나라 구실을 못할 거라고 하셨는데 아마 이런 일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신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벌써 오십 년 전인 천구백칠십 년대에 하셨던 말씀거든요. 당시에 사람들은 믿으려 하지 않았지만 지금 타너스님이 말씀하신 것들이 전부 들어맞고 있기 때문에 모두가 예의주시하고 있죠. 한국으로 이민 간 점술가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한국의 통일이 다가올 것 같다면서 그 비슷한 시기에 일본의 지진과 후지산 폭발이 일어날지 모르니 얼른 건너오라고요. 그 친구 말로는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시기 이전에 모든 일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이 친구의 점괘도 제가 인정할 만한 실력이라 걱정되었죠. 그런데 제가 바로 며칠 전에 꾸었던 꿈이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도미노와 같은 것이 주르륵 넘어가는데 그것이 끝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일본 불교의 대승정인 기다노 대승정이 등장해서 불의 고리 지역인 일본이 위험하다는 말까지 했고요. 기다노 대승정은 오래전부터 일본 대침몰을 예언한 사람인데 큰일이 생기면 일본인이 이십만 명만 살아남게 될 거라는 말을 한 적이 있죠. 저는 젊은 시절부터 그 말을 믿지 않기로 결심하고 살았는데 이렇게 꿈에까지 나타나서 그런 말을 하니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유럽 프랑스의 예언가인 노스트라다무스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지구상의 지진과 같은 엄청난 자연이상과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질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이야말로 일본 역사상 가장 큰 일이 난 상태일 수도 있고 일촉즉발의 상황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이번에 일본에 큰 위기가 올 것이 분명하고 그러면 안 되길 무조건 빌고 있지만 지진과 화산 폭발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가 올 것이기에 각별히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 생전에 오지 않길 바라던 지진의 그림자가 보이는데 부디 큰 일이 없이 넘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